서평택 골프장에 또 왔어요. 벌써 세 번째네요. 이번 연습할 때는 샷감이 좋았는데 오늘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. 인도 연습장에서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 곧 티업할 겁니다.
오. 네. 어.
하늘이 참 맑네요.
Nice. Nice on. Nice. 아우.
어, 이거 나오네. 오늘은 전동 카트를 빌렸어요. 확실히 편하네요. 알아서 딱 멈춰요. 출발은 리모컨으로 조절하고 멈추는 거는 알아서 멈추네요.
아유. 물. Nice. Nice on.
Nice in. 카트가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네요.
우리가 방금 삼 번 홀 쳤었나?
삼 번 홀 쳤고 기록도 꼼꼼히 해줍니다.
오십사 번 홀은 오십삼 미터.
사 번 홀 육십 미터.
Nice. 어우. 뭡니까, 이거. Nice in. 처음에 잘 봤는데 괜히 들어가.
오 번 홀 육십 미터.
어, no. 한 번 더 치자. Nice on. <laughs> 오른쪽으로 친다면서. 야, 너무 정신이 없다.
자, 육 번 홀 뒤에 인도, 아, 인도 연습장이 보이고
오십.
삼십 분 무료로 연습할 수 있어요. 여기서 골프 도, 어, 코스 돌면. 어, 육 번 홀 오십 미터. 그린 상태 엄청 좋아요.
어.
Top ball 오른쪽에 떨어졌습니다.
Nice on.
아주 잘 붙였습니다. 그린 상태 엄청 좋아서
아, 내 거 아웃. 나가, 나가 있네, 내 거.
카스테라 같아요. 이 미터. 음, 오늘 퍼팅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채를 좀 챙겨와야 되네요. 전동차가 그린 가까이에 있는 게 아니라서
아, 이거, 이건 아닌데.
채를 챙겨서 다시 티 그라운드로 올라와야 됩니다.
어디 오는 분 있겠지?
티잉 그라운드로.
아, 여기 있겠지?
자, 칠 번 홀 육십삼 미터.
와, 바람 솔솔 불고 날씨 좋네요. 저는 그린에 못 올렸고 아싸 한번님은 그린에 올렸는데 한 칠 미터 퍼트 남겨놨네요. 자, 파쓰리에서는 어프로치 샷을 연습하는 거니까 굳이 온그린에 <laughs> 연연하지 않아도 됩니다.
너무 좀 더 왼쪽으로 쳤었어야 되는데. Nice in.
그린 폭신폭신 밟는 느낌 너무 좋아요. 팔 번 홀 갑니다. 팔 번 홀 가는 길. 오늘은 카메라 각도도 가로로 잘해서 화면에 딱, 화면 사이즈 딱 맞게 찍고 있어요. 처음 두 번은 세로로 찍어서 화면에 아주 조그만하게 보였더라고요.
Nice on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이면 한 칠 미터. 음, 가을 하늘 예쁘네요. 짹짹이 소리도 들리고 우리 쌍둥이들이 좋아하는 짹짹이 소리. 퍼터 갖고 왔습니다. 구 번 홀, 구 번 홀 가는 길. 구 번 홀은 구십사 미터 되겠습니다.
전반 마지막 홀 백 미터 치겠습니다. Nice! Nice on! Wow!
전반홀 끝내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후반 들어가겠습니다. 전반에는 퍼트를 너무 못했네요. 퍼트를.